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현재 시간은 새벽 네 시 삼십 분을 향하고 있는 좀 늦은 시간입니다. 어, 이 시간에 좀 이렇게 깨있는 것도 오랜만이지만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 진짜 오랜만인데요. 음, 제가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어가지고, 예, 친구들하고 이 시간까지 놀다가 이제 집에 들어와서 씻고, 어, 오늘 온 택배들 좀 이렇게 확인을 해보다 보니까, 어, 얼마 전에 주문한 택배가 와서, 음, 소개시켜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참, 그, 영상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참, 음, 이천이십오 년은 뭔가 좀 새해 시작부터 좀 여러 가지 일이 있고 그래서 좀 많이 마음도 무거워지는 것도 있고 좀 이렇게 많은 일이 있는, 예, 그런 좀 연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저희는 또 열심히 살아가는 게 또 좀 신기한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그런 이십오 년, 이천이십오 년인 것 같습니다. 음, 좀 이렇게 저도 생업을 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지만, 어, 참 모든 분들이 참 좋은 일만 있고 그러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쉬운 마음이 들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, 예, 저 또한 걱정도 되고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는, <laughs> 예, 그런 이천이십오 년이 되고 있는데, 어, 앞으로는, 예, 좀 좋은 일 많이 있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음, 그래서 좀 이렇게 그런 말을 남기고 좀 이렇게 소개해드리자면은, 어, 이거는 이제 안녕 도나야라는 네이버에서 나오, 있는 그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. 어, 캡슐 가챠 상품입니다. 어, 여기 이렇게 네 개는, 어, 한 세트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. 어, 요거는 제가 택배 그 배송비 무료를 좀 맞추기 위해 좀 관심 있는 그런 것 중에 하나 해가지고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좀 사장님께서 센스 있으시게 중복이 안 되게끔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 어, 좀 캡슐 가챠 상품들이 어떻게 보면은 좀 이렇게, 음, 되게 조그만 그런 제품들이기 때문에 뽑는 재미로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한 종 모아놓으면 상당히 예쁘더라고요. 제가 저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지만, 음, 그래서, 음, 좀 관심 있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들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좀 이렇게 구매를 하도 그러는 편입니다. 자, 제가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제가 잘 못 뜯겠더라고요. <laughs> 이게, 이게 근데 이거 보니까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테이프도 안 돼 있고 제 뜯기 편하게 잘 되어 있네요. 오, 좋습니다. 음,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좀 이것만 보면은 아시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, 예, 이게 빨간망토 차차, 예, 그 가챠입니다. 이게 나란히 걷고 있는 그런 걸 좀 표현한 그런 제품인데, 어, 설명서를 한번 보면서, 예, 전체적인 구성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라고 하려고 했는데, 어, 입장 이렇게 일본어로 이렇게 라인업 이렇게까지만 되어 있네요. 음, 그럼 좀 한번 쭉 열어봅시다. 예. 음, 이게 어, 실제 매장에서도 판매하고 있는 그런 제품인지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도 같이 하시는지 이렇게 표시가 따로 되어 있네요. 예, 그러면 제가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, 예, 그런 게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하나 또 있고요. 예, 빨간망토 차차 하면은 제가 예전에 투니버스에서 어, 좀 재밌게 봤던 그런, 음, 그런 만화, 만화 영화? 예, 그런 애니메이션인데요. 어, 이게 빨간망토 차차가 약간 그 귀여운 캐릭터들, 예, 남, 남녀, 예, 꼬마 캐릭터들이 나와서 이렇게 약간 개그 느낌으로 이렇게 가다가 이제 어, 악당을 물, 물리치고 막 이러는 느낌이 나오는 그런 애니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이것도 이렇게 있고요. 저도 근데 채널 돌리다가 나올 때마다 한 번씩 보던 거라 <laughs> 그 전체적인 대략적인 그 전체 스토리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대략적으로만 알고 있네요. 이렇게 귀여운 차차. 이거 보니까 어, 이거를 좀 골라서 구매할 수 있는 곳에 쇼핑몰을 보면은 이렇게 두 세트, 이렇게 두 캐릭터만 많이 판매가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두 캐릭터만 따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는 곳을 봤는데, 음, 저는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쇼핑몰 안녕 도나야 거기서 어, 이렇게 세트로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세트로 구매하는 게 오히려 뭐 마음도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하나 대략적으로 보여드렸는데, 어, 잠깐 있다가 끊었다가 어, 요거를 좀 다 조립을 해보고 어, 그 다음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세트를 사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제가 두 개를 더 구매를 했는데요. 음, 이거는 테이프가 붙여져 있네요. 예, 테이프 뜯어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제가 이번에 쇼핑한 쇼핑몰도 좀 센스 있게 음, 좀 이렇게 중복 아닌 걸로 잘 보내주시고, 그리고 또 여긴 좋은 점이 어, 배송비 무료 그 가격 텀이 제가 얼마라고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애매하지만 어, 되게 다른 쇼핑몰에 비해 되게 저렴한 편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고려를 해서 쇼핑을 하는데 어, 상당히 부담이 없이 잘 쇼핑을 했습니다. 음, 이건 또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중에 하나인 톰과 제리에 나오는 그런 캐릭터 두 개. 이것도 세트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가 일단 두 개만 구매를 해봤고요. 음, 네, 멍멍이 <laughs> 있고요. 음, 요거는 좀 톰이나 아니면은 좀 톰이 나와주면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. 어, 제리는 좀 요 캐릭터랑 같이 놔두기엔 좀 애매할 것 같아서, 그리고 제가 톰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<laughs> 제리보다는 톰을 좋아합니다. <laughs> 개인적으로는 이제 톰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오, <laughs> 또 이렇게 넘어지고 있는 캐릭터. 그래서 얘네들은 어떻게 놔두는 게 귀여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둘, 음, 강아지. 이게 스파이크였나? 뭐 이름이 따로 있었던 것 같은데 저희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. 그거는 그거랑 톰 이렇게 있고, 요거는 구성이 음, 톰하고 여기 강아지하고 음, 보시면은 이렇게 톰, 제리, 그리고 제리의 사촌이었나요? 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약간 애기 쥐 이거 이거 이렇게 또 이렇게 총 네 종입니다. 그래서 이거 같이 구매를 할까 하다가 일단 두 개만 좀 구매를 해봤는데 어, 상당히 만족스럽네요. 그래서 이거 두 개도 좀 정리를 해서 한 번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끊었다 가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어, 오늘 받은 제품들 좀 이렇게 어, 조립을 해봤는데요. 뭐 조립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베이스에 발 끼우는 거 정도여가지고 예, 그렇게 뭐 거창하게 조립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이렇게 해봤는데 어, 일단 어, 이 두 캐릭터들은 좀 귀엽죠? <laughs> 귀여운데 이제 좀 어디 세워놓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아가지고 어, 이쪽에 특히 톰 같은 경우는 이게 이렇게 세워지는 것 같거든요. 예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좀 이렇게 얼굴이 잘 안 보여가지고 이 점은 좀 아쉬운 것 같은데 이 강아지는 상당히 예, 잘 고정도 잘 되고 포즈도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상당히 귀엽네요. 어, 그리고 조금 내려가지고 어, 이쪽 빨간망토 차차 친구들을 좀 한번 보여드리자면 음, 조금 확대를 해볼까요? 예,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이제 차차, 그리고 이 캐릭터가 아마 그 남자 캐릭터가 좀 변신하면 이렇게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가 기억이 확실치가 않아가지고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요. 아주 이렇게 좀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정확하게 이 캐릭터들에 대해서는 정확히 기억이 잘 안 나요. 그 처음부터 끝까지 좀 심도 깊게 본 건 아니고 어 약간 채널 돌리면서 나 보일 때마다 그렇게 보, 봤던 그런 애니메이션이라 <laughs> 예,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좀 해봤는데 음, 요거는 이제 옛날에 그 구매한 레고 아크릴 케이스예요. 저 레고 발판 꽂게끔 되어 있는 건데 음, 좀 이렇게 아크릴 덮개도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그냥 가챠 같은 것도 이렇게 보관하기에 괜찮은 것 같아 보여가지고 음, 톰이 <laughs> 난리가 났네요. 톰을 이렇게 해볼까요? 예. 그래서 이렇게 놔둬볼까 하고 여기 한번 전 진열을 해봤습니다. 좀 이쁜 것 같으면서도 약간 음, 고정이 잘 될까 걱정이 되기도 하고 예, 그렇네요. <laughs> 일단 이렇게 해봤는데 어, 오히려 이 나란히 걷는 애들 시리즈를 이쪽에 한 시리즈 놔두고 뒤쪽에 시리즈 놔두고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어울릴 것 같긴 합니다. 어, 톰과제리 시리즈는 어, 좀 레고 같은 데다 놔둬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어, 아니면은 따로 톰과제리 가챠들끼리 놔둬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음, 아주 오늘 받은 가챠 상품들 어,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려봤는데 어떠신가요? 좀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귀엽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이것도 한번 관심 있으시다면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좀 배송 상태도 상당히 좋고 어, 좀 센스 있게 잘 보내주신 것 같아가지고 이 가챠 상품들 인터넷 주문할 때 항상 걱정이 됐던 게 이제 중복 나오거나 그러면 어쩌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, 쇼핑몰 제가 구매했던 이제 쇼핑몰 사장님들이 좀 이렇게 정성껏 보내주시고 어, 그리고 센스 있게 잘 이렇게 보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, 상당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음, 근데 또 현장에서 직접 이렇게 돌려서 뽑는 그런 손맛이 없는 건 아쉽긴 하지만 좀 한 세트 구한다 할 때 어, 좀 한 번씩 뽑는 비용으로 한 세트를 구매할 수 있는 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. 어, 좀 늦은 시간에 한번 영상을 찍어보는 거라 좀 제 목소리도 좀 잠겨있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들으시기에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어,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